ChatGPT 플러스가 한국에 상륙했다고 합니다. 지난 뉴스에서 이걸 소개해드렸죠. 그래서 이십 달러로 공개됐고 waitlist를 열어놓는 행사가 있었는데 이제 한국에도 정식 출시가 돼서 이제 누구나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가입을 해봤습니다. 유아이가 뭐 크게 차이는 없는데 플러스라는 표시가 뜨고요. 또 모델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디폴트 모델로 돼 있는데 터보 모델도 있습니다. 이거는 좀 더 스피드가 빠르다고 합니다. 그런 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뭔가 좀 더 디폴트 모드랑 이제 터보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된다면 아마 모델이 점점 늘어나서 뭐 다양한 모드의 그 챗지피티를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또 지난주에 큰 뉴스가 있었죠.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AI 기반 빙, 챗지피티를 이제 빙에 결합한 검색 엔진을 출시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그래서 이 화면이 유출됐다라는 정보는 이제 지난주에 뉴스에서 전해드렸는데 이제 아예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빙 화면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채팅이라는 탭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러보시면 지금은 이제 접근을 못하고 지금은 시험 대기 사용 목록에 등록하는 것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되는지 좀 데모를 미리 보실 수 있는데요. 여섯 명을 위해서 파티를 열어야 된다. 근데 견과류 해산물을 먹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메뉴를 추천해 줄 수 있나요? 라는 물을 하면 이런 식으로 웹에서 검색하고 그리고 검색 결과에서 이런 식으로 메뉴를 할 수 있다 라는 것까지 나오고, 고구마를 사용하는 메인 코스를 만들 수 있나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도 다 찾아줘서 네, 답변해주는 네, 이런 기능을 이제 시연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대기 목록에 등록하면 이제 실제 출시가 됐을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걸로 인해서 이제 엠에스가 어떤 일이 있었냐. 빙 다운로드가 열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빙 워낙 안 써서 그걸, 아, 안 써서 열, 열 배일 수도 있는데, 네, 그래도 이런 에이아이를 도입한다는 소식에 이제 빙이 엄청난 좀 인기를 얻고 있죠. 그러면 근데 빙이 구글을 실제로 대체할 수 있을까에 대한 좀 의문은 아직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설문도 있더라고요. 해외에서 되게 유명한 테크 유튜버이자 뭐 인플루언서이신 분인데 이런 투표를 열어봤습니다. 빙에 챗지피티가 더해지면 쓸 거냐라고 열어봤는데 챗지피티가 아무리 들어가 있어도 사실 웬만한 검색은 지금 구글이 잘 해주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아직은 한 거의 오십, 육십 퍼센트는 계속 구글을 쓴다가 있고, 근데 또 놀라운 건 한 사십 퍼센트는 옮겨갈 의향이 있다고 하니까.
음. 아, 육 대 사만 나온 것도 사실 구글이 거의 뭐 구십구 대 일이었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육 대 사가 나온 것도 어마어마한 발전입니다.
어마어마하긴 하죠. 맞아요. 그러면 이제 구글에서 또 만약에 좀 정상적인 그 챗지피티와 비슷한 그 람다 이런 걸 적용해서 에이아이가 적용이 된다면 비율이 또 어떻게 될지는 한번 음. 나중에 나오고 나서 한번 투표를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제대로 한판 승부를 할 준비가 됐다. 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좀 재밌는 소식이 있는데 그 엠에스 빙에 이제 챗지피티가 적용이 됐잖아요. 일부 유저들이 이제 사용 권한을 획-, 획득을 했거든요. 사용해본 사람들이 이제 레딧에 올리고 있는데 <laughs> 이런 활용 사례도 있습니다. 그 윈도우 엑스피의 프로덕트 키를 좀 찾아줘.
음.
이게 불법이죠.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사실 프로덕트 키는 직접 제품을 정품을 구매하고 나서 얻어서 써야 되는데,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이제 빙에 이걸 물어봤더니 이제 검색을 해서 엑스피에 대한 그 프로덕트 키를 쭉 찾아서 정리해서 전달해주는 네, 이런 기능까지 수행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밑에 메시지를 보면은 내가 키는 찾아주었으나 안 쓰는 걸 권장한다 라고 하면서 이제 키를 이렇게 주는 거죠.
네. 어, 맞아요. 정상적인 것도 물론 잘 하겠지만 이런 좀 불법적인 것까지도 잘 수집해서 보여주는 거 보면 그거 좀 악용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뭐 예를 들어 주민번호를 찾아서 전달해줘 하면은 진짜 뭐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그 개인정보들까지도 수집해서 줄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그럼 엠에스에 대항해서 구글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를 말씀드리면서 그 행사에서 이제 그 에이아이를 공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지난주 뉴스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공개를 하긴 했습니다.
음.
바드라는 이름으로 일단 발표하고 소개를 했습니다.
음.
순다 피차이 그 씨이오께서도 구글 검색에 바드를 적용하겠다라고 해서 여기 예시도 나오죠. 이런 질문에 대해서 제임스 웹 망원경에 대해서 아홉 살 어린이한테 설명을 해봐라 그런 질문을 던졌는데 네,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근데 요게 좀 논란이 됐죠. 제임스 웹 망원경이 우리 태양계 밖에서 최초의 사진을 찍었다 이런 멘트가 나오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최초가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아니고 딴 거여서 오류를 내놓은 게 됐잖아요. 공식 발표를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아, 이런 걸 만들었어 하고 보여주는 이 행사와 공식 블로그에 이 내용이 나오는데 그 내용이 틀린 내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구글 그럼 엠에스에 엄청 밀리겠다, chatgpt 안 되는구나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이렇게 판도가 좀 뒤바뀌면은 확실히 구글 시총이 엄청 올라간 게 이제 검색 시장을 장악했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건데 챗지피티가 적용된 빙이 그 자리를 엎어버리면 구글 시총이 당연히 떨어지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오류 후유증 때문에 엄청나게 증발했다라는 뉴스가 났습니다.
와, 이백조 원에 저거 다 파다 틀린 거 내놓았다고 이백조 원이 증발합니까?
네. 그래서 이게 참 이게 맞나?
음.
네, 뒤에 또 나올 텐데 그래서 이게 시총 변화입니다. 이게 그 이벤트가 있던 날인데 구글이 빨간색 주가고 엠에스가 파란색인데 이렇게 그 라이브 이벤트 직후로 구글은 엄청나게 떡락을 했죠. 엠에스는 엄청나게 오르는 네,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엠에스와 구글의 격돌이 일어났는데 구글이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함으로써 이제 엄청나게 폭락을 하는 네, 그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내부적으로도 아, 이거는 너무 급했다. 그래서 이런 오류는 사전에 프리젠테이션을 하기 전에 체크를 하는 게 당연한데 그러니까 이 정도로 급했다라는 걸 좀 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원래 생각해보면 그 이런 오류가 나와서 주가가 폭락을 하긴 했지만 이게 좀 발표가 성급한 거지 실제로 기능적으로는 오류가 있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당연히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챗지피티도 이런 식으로 신사임당의 남편은 누구였나요? 이런 질문을 했는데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런 오답을 내놓고 있어요. 챗지피티가.
그래서 이 오답을 내는 게 이런 초거대 모델이 가지고 있는 좀 한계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근거를 보고 어디서 나온 정보이며 이런 거를 알려주는 것 기능 이런 걸 추가되고 있는데, 사실 오답을 내놓는 거는 당연한 현상입니다. 근데 구글은 그거를 뭐 당연한 현상인데 적어도 발표에서만큼은 그걸 걸렀어야 됐는데.
저 조선시대 몇 번째 왕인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신사임당도 이제 왕이었다.
네, 맞아요. <laughs> 신사임당이 이제 이십삼 번째 왕이었다. 맞아요. 이거는 이제 챗지피티도 이렇게 가지고 있고, 그러면 빙에서도 이런 오류를 충분히 낼 수 있었는데 적어도 발표할 때만큼은 좀 이렇게 양질의 조합을 해가지고 잘 나온 거 위주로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 네, 구글이 좀 발표에 성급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소식들이 있어서 이제 엠에스와 구글이 한 판을 제대로 붙었고, 그런데 지금 일단 일 차전의 승자는 엠에스가 된 것 같다.
센 거 한 방 맞았다.
네, 그래서 구글이 좀 치명적인 실수를 했는데, 근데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게 그러면은 구글이 그럼 한계고 구글이 무조건 질 거냐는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구글이 가진 그 파워를 무시하면 안 돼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구글이 성능이 안 좋다라기보다는 좀 발표의 문제였지, 아마 실제로 둘 다 정식 출시돼서 둘 다 사용해보고 둘 다 실제로 기능이 어느 정도다라는 게 나와야 이제 좀 정확한 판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